There's someone always by your side, reaching out to you. His name is J E S U S. His promises are true. He wants to teach you how to live, show you how to pray. He knows you will be happy if you follow him today. Come meet Jesus. Come meet Jesus. He wants to be your friend. On him you can depend. Come meet Jesus. Come meet Jesus. He wants to be your friend, your very special friend. There's someone always by your side, reaching out to you. His name is J E S U S. His promises are true. He wants to teach you how to live, show you how to pray. He knows you will be happy if you follow him today. Come meet Jesus. Come meet Jesus. He wants to be your friend. On him you can depend. Come meet Jesus. Come meet Jesus. He wants to be your friend. He's always your best friend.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중학교의 전도사 김세웅입니다. 혹시 서중학교에 다니는 친구들 있나요? 교회에서 전도사님 본 친구들 있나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한 주 동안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한 말씀을 준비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하게 될 말씀의 주제는 너 좀 귀엽다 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춘기라고 들어보셨나요? 사춘기가 되면 마치 자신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모두가 자신을 주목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느 날 내 얼굴에 여드름이 나면 아, 나 어떡해? 여기 여드름이 났어. 사실 그 말을 하기 전까지 여드름이 났다는 사실을 친구들은 알지 못해요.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시절에 거울을 보며 앞머리를 자른 기억이 있어요. 앞머리가 눈을 자꾸 찌르니까 부엌에 들어가서 가위를 가져다가 앞머리를 잘랐어요. 그런데 잘못 잘랐는데 친구들이 이상하게 잘린 앞머리를 보며 놀릴까봐 학교에 가기 싫었어요.
그리고 전도사님은 패션에 아주 민감했어요. 밖을 나갈 때면 항상 카라를 세우고 주머니에 손을 놓고 다녔어요. 왜 그렇게 하고 다녔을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멋있게 보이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옆에 친구가 카라를 세우고 주머니에 손 놓고 다니면 여러분들은 달려가서 야, 너 아주 멋지다. 나 앞으로 너의 팬 할래 하며 관심을 줄 것 같은가요? 사람들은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사람들은 카라를 세우고 다니든지 주머니에 손 놓고 다녀도 사람들은 여러분한테 관심 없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며 스트레스를 받거나 깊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일 잘못을 하고 가끔 착한 행동도 하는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 사람들은 내게 관심이 없는데 예수님은 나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바라보십니다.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한 시선과 생각은 여러 가지예요. 가끔 친구를 보며 미울 때가 있고 사랑스러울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너무 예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짜증날 때도 있지요. 그러나 남녀가 좋아하는 커플은 기본적으로 사랑스럽게 바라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가끔 내가 참 답답하고 어떨 때는 내가 대견하게 느껴질 때도 있을 텐데 하나님은 나를 향한 기본 시선은 어떤 감정일까요? 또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요? 이것에 대한 답이 있어요. 바로 정로의 계단이라는 책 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아버지께 귀여움을 받나니 이는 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자기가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를 믿는 자도 의롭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귀엽게 보십니다. 이런 강아지 사진을 보면 어때요? 귀엽죠? 또 이런 아기 사진을 볼 때 어때요? 얼굴에 미소가 머금어지죠? 바로 이런 시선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귀엽습니다. 우리 스스로 귀엽지 않다고 여겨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한없이 귀여워 보여요. 아무리 못나도 부모님 눈에는 귀여운 것처럼요. 우리가 어떤 모습이건 우리를 사랑스럽게 보십니다. 우리가 잘 때도 먹을 때도 공부할 때도 귀엽게 바라보십니다.
오늘 우리는 너 좀 귀엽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지요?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과 시선에 상처받기도 해요. 그만큼 우리는 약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엽게 보세요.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고 싶으셔서 안달나시고 우리를 사랑해주고 싶어 하세요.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오는 많은 상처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귀엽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우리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의 말에 기분이 나쁘고 행동에 상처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엽게 바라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